음. Hi.
용산구청 삼각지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신가요? 안녕하십니까? vlive 시청자 여러분, 브이라이브를 켰습니다. 안녕. Hi. 네, 오늘 제가 뮤직뱅크 첫방 했는데 보셨나요? 음, 뒤에 분 시강이래요. <laughs> 네. 음, 네. 오늘 첫방 잘 마무리하고 집 가는 중인데, 네, 가는 길에 이제 첫방이고, 또 이제 오늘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또 이렇게 직접 보지도 못하니까 라이브를 켜서 좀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고 싶어서 라이브를 켰어요. You are amazing. 너무 잘했어. 자랑스러워요. <laughs> 오빠 엔딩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데, 아, 엔딩이 오늘 사실 어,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네. 아, 근데 오랜만에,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사실 굉장히 긴장했어요. 굉장히 긴장했고, 네. 하지만 또 끝나고 나니까 또 후련하고, 또 이제 항상 이제 처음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빠 엔딩 다음엔 상콤하게 해줘요. 음, 뭔가 좀, 뭔가 좀 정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 그쵸?
네.
음, 뭔가 어차피 뭔가 사실 이제는 솔로니까 사실 뭐가 이렇게 막 그렇게 얼, 얽매이거나 뭔가 그런 게 없어서 뭔가 좀 재밌는 걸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 음, 제가 한번 엔딩 생각을 해봐야겠다. 엔딩 Headache 안무 외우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 이거 외우기 힘들어요. 저도 힘들었어.
아무튼 오늘 다들 봐줘서 고맙고, 네, 감사합니다. 네. 엔딩 때 문워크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어, 엔딩 때 이제 카메라가 저를 이렇게 좀 가까이서 잡고 있기 때문에 문워크를 하면은 감독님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 와. 음. <laughs> 음, 안무 영상도 나와요? 안무 영상. 안무 영상. 안무 영상 찍어야겠다. 선생님, 안무 영상 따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찍으시죠.
아, 네. 안무 영상 올라갑니다. <laughs> 네. 두통 안무로 엔딩? 아, 괜찮다. 두통, 어, 막 타이레놀 같은 거 마지막에 딱 이렇게 들면은 방송 정지 먹을라나? 좀 약간 광고 느낌으로. 음, 아, 뭔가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아. 이왕 하는 거, 방송하는 거 좀 재밌게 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게 하고 싶네요. 음, 개보린. 안무는 누가 짰어요? 어비도 참여했어요? 네, 안무는 오스피셔스라는 댄스팀이 있어요. 그 댄스팀이 안무를 짜줬고, 저도 이제 중간에 같이 또 아이디어를 내고 중간에 같이 이렇게 또 만드는 시간도 있어서 네, 같이 만들었습니다. 타이레놀. 근데 브랜드 있는 거는 들어가면 안 돼서 뭔가 타이레놀 같은 거 말고 재밌는 거. 음, 엔딩 윙크 부탁해요 라고 하는데, 아, 제가 윙크를 잘 못하는데 윙크하면 얼굴이 찡그러져요. 당신은 어, 뭐야, 어렵다. 깨물 하트. 깨물 하트가 뭐지? 음, 새 노래 축하합니다. 음악은 어, 와, 너무 빨리 움직인다. 오늘의 저녁 메뉴는 뭐예요? 네, 가서 천천히 생각해봐야겠어. 음. 눈썹 춤출까요? 하는데 괜찮다. 음, 어, 내일은 쉬어야죠. 내일은 쉴 거예요. 내일은 내일의 저에게 맡기겠습니다. 네. 어, 음, 뮤직뱅크가 한 이 년 만이었는데 아마 마지막 음악방송이 Hands Up 앨범이었어가지고 네, 이 년 맞을 거예요. 이 년 이제 재작년 초에 앨범이 나왔으니까 그때가 마지막으로 이 년 만에 하는 거였는데 오, 완전 오랜만에 해서 되게 기대, 아, 기대된다. <laughs> 긴장, 긴장, 긴장을 많이 했는데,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음, 네, 그 기대를, 아, 기, 기대된다 자꾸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출연자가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되게 그 쉬는 동안 많은 분들이 데뷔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이제, 이제 많은 분들을 새로 봤고 그랬네요. 혼자 대기실이 안 심심해요. 저희 대기실 되게 재밌었어요. 혼자가 아니라 사람 되게 많았어가지고 네, 재밌었죠? 어, 아, 그쵸, 그쵸.
어, 너무 재밌었죠.
재밌었습니다. 오빠 팬사인회 있나요? 그, 네, 그 팬사인회가 요즘에 팬사인회 맞나? 뭔가 아무튼 뭔가 컨, 컨텐츠가 뭔가 그런 어제 얘기했는데 영상통화라든지 뭔가 드라이브 스루? 그거 되게 재밌던데, 되게 웃기던데 드라이브 스루. 드라이브 스루 뭔지 알아요?
음.
드라이브 스루. 근데 그거는 차가 없으신 분들은 근데 못 보는 거잖아. 드라이브 스루. 음, 오랜만에 새로 나가서 새 아이돌 분들 소감? 보는 소감. 어, 어, 되게 어, <clears throat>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이 나왔고, 네, 굉장히 처음 보니까 굉장히 아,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되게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팀, 뭐 밴드도 있었고, 네, 되게 다양한 컨셉으로 아주 아주 많더군요. 음. 종업이가 출연 가수 중에 연차 제일 높을 것 같아. 어, 갑자기 여보세요? 음. 음. 아, 됐다. 네. 어, 제가 연차가 제일 높았나요? 아닌데, 그 대선배님이 한 분 계셨었는데, 그쵸? 네. 근데 이제 거의 그렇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솔로로서는 이제 신인, 신인의 마음으로, 네, 신인은 아니지만 신인의 마음으로, 네. 음. German babies say hello. German면은 독일 맞나요? 안녕하세요. Hi. <laughs> 대선배가 됐다고요? 음. 근데 막 요즘에는 막 딱히 막 선후배 막 이런 게 많이, 음, 옛날에 비해는 막 그런 게 딱히, 어, 없는 건 아니지만 막 그게 막 그렇게 막, 아, 선배, 뭐 대선배 뭔가 이런 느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문화, 그런 문화가 많이 사그라든 것 같고, 제가 요즘에 느낀 것도 그렇고, 뭔가 많이 뭔가 되게 오랜만에 해서 반갑지만 되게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 내가 오래 해서 그런가? <laughs> 음, 시미, 시, 신인의 마음으로 앞으로의 각오는? 네, 어, 이제 신인의 마음으로, 어, 최대한 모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마음가짐 좋았어.
<laughs> 어, 오빠 저번 팬미팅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그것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대체할 만한 스케줄이 아직 정확하게 잡힌 게 없어서 네, 뭔가 이렇게 공지로 알려드릴 순 없었지만 그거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절대 까먹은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음. 스포티파이가 뭐지? 음. 아, 저 공식 유튜브 제 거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는 맨날 얘기하는데 아직은 만들지 못했지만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대선배. 네, 오늘 끝나고 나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마치 딱 첫 방을 잘 마무리하고 나오면서 그 뭔가 한 영화의 엔딩 <laughs> 같은 느낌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비 오면서 딱 창밖을 보면서 집에 가면서 이제 딱 영화가 끝나는 거예요. 이제 시작인데. 음. 근데 좀, 전 비 오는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 <laughs> 네. 댄스 비디오 얘기가 굉장히 많네요. 이거 빨리 제가 이쁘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피셔스 분들이랑. 음. <laughs> 네. 아, 맞다, 맞다. 오늘 어버이날이잖아요. 네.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다들 어버이날 부모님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하셨나요? 이제 어제 엄마랑 통화했는데 엄마가 잘 보고 있다고, 어제 먹방한 것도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잘 봤다고 아주 잘 얘기했고, 음, 에이에스엠알 근데 먹방은 사실 어제도 봤지만 저는 많이 잘 먹는 편이 아니어서 네, 부모님께 현금 드렸어요. 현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아무튼 오늘 너무 봐줘서 고맙고, 오늘 이제 마무리를 잘 해서 저도 비를 보면서 기분 좋게 퇴근하는 중이니까 네, 다음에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어, 귀멸의 칼날 봤어요. 보고 있어. 음, 네. 아무튼 고맙고, 네, 앨범을 이제 구매해주신 분들도 너무 고맙고, 뭔가 그걸 이제 저도 팬사인회나 이렇게 만날 수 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뭐 사, 사정상 이렇게 브이라이브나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라도 되게 자주 보게끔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도 따라추게 포인트 안무 알려줘요. <clears throat> 한번 그럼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도 한번 갖는 거를 생각해 볼게요. 근데 이게 어, 이게 사실 막 따라하기가 막 그렇게 쉽지 않아서 이제 그 안무 만드신 분한테 항상 또 물어보는데 안무 포인트가 뭐예요 하면은 잠시만요. <laughs> 안무를 하면서 어, 여기 여기 하긴 하는데 이게 막 딱히 안무 포인트를 쉽게 만든 것보다 그냥 안무를 노래에 맞게 이제 이쁘게 짜셔가지고 뭔가 포인트라고 했을 때 어딜 얘기할지 항상 애매해서 음, 여러분들이 춤을 연습을 좀 더 확실하게 해서 이참에 다 같이 춤을 추는 걸로, 네, 다 같이, 네, 다 같이 춤을 춥시다. <laughs> 한번 그런 시간 한번 가지는 거 아니에요? 연습실을 아예 빌려서 큰 데에서 다 같이 뒤에서 이제 배우고 제가 가르쳐주고 다 같이 배워서 그런 것도 재밌겠네. 음. 음. <laughs> 네, 다 같이 코로나만 없어지면 참 재밌는 거 많을 텐데. 음. 네.
스포티파이가 뭐예요? 스포티파이가 뭐지? 혹시 스포티파이가 뭔지 아세요? 아, <laughs> 스포티파이를 해달라고 뭐 하시네. 제가 너무 못 추면 탈락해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어, 모든 것에는 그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주관적인 것도 있고, 그리고 춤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본질을 파악하면은 그냥 막 흥이잖아요. 또 옛날에 언어가 생기기 전에 춤과 노래가 먼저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건 그냥 즐기면 되는 거예요. 못 춰, 못 추고 잘 추고 그냥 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응원법 있어요? 근데 응원법은 잘 모르겠어요. 응원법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응원법 얘기를 잘 모르는데.
계획에 있어.
스트리밍 사이트? 스포티파이? 스트리밍 사이트? 스포티파이. 멜론 같은 건가?
애플 뮤직.
애플 뮤직. 애플 뮤직. <laughs> 와, 네, 오빠 제가 춤으로 오빠 이길 수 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스포티파이는 멜론 뭐 그런 건가 보네. 애플 뮤직 같은 거라고 하시는데요. 그냥 그런 컨텐츠 그런 건가 보다. 스포티파이 같은. 음, 팬들이 제 이제 댄서로 해서 같이 무대하는 거 어떠냐고 하시네요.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어차피 이제 저 이제 혼자 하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보, 해보죠. 음, 해외 스트리밍은 오늘 한국 아홉 시 런칭이라고 하네요.
아홉 시요? 밤 아홉 시?
해외는 그런가 봐요. 어, 어, 브이로그 보고 싶어요. 음, 한국 시간 아홉 시. 종업아 저 안 보여? 보입니다. 종업의 미유 누나 님. <laughs> 음, 스포티파이에 올라가 있지 않아서 말씀하시는 건가? 음, 음, 네, 지금 작곡도 하고 있고 그것도 이제 가능한 빨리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음원 이런 거는 꼭 이렇게 앨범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음, 네, 일단은 오늘 이제 퇴근길 이만, 이만 저는 가보겠습니다. 음, 음, 더 다음에, 어? 네, 다음에 만나요. 음, 아, 어차피 집 앞에서 내릴 거라 괜찮습니다. 음, 네, 앞으로 아직 활동 이제 처음이니까 기대해 주시고, 네, 재밌는 거 많이 해서 행복하게 삽시다. <laughs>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